야, 서쪽 하늘로 기우는 가을 햇살바다, 이 은빛 물결 이루고 있는 이 갈대밭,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. 이 멋있는, 그야말로 혼자 보기 아까운 그런 가을의 전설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어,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야, 뭐 이 참 갈대가 들어가는 노래는 많죠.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는 너의 아파트, 뭐 이런 노래도 있겠고요. 예, 또 이런 노래도 있죠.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, 사랑의 바람에 어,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. 네, 갈대의 순정. 또, 또 갈대가 들어가는 노래가 어, 있죠. 갈대밭이 보이는 언덕, 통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. 김이 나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 우는 바람 소리. 뭐 가사가 좀 틀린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. 자, 어쨌거나 저 노래보다도 이